우재 재현.
아유, 고민스러워.
지민.
지민. 맞아.
오.
뭐라고 보냈을까, 창원 씨?
아, 깔끔하네요.
문장 안 썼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창환 잘했어.
좋아.
구차하게 문장 안 쓰고.
그런 건 문자로 할 얘기가 아니에요.
자, 남자방.
문자 결과 뭐 다 보냈지? 보냈나?
다 보냈어. 조용하네.
그러니까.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잠깐만, 오늘 문자 고장난 것 같은데요? 다 끝났어요, 지민 씨.
이제 우리 세 명이 이제 없다면 이제 우리 또 창환 형님이 또 쓸어가는 거지.
근데 멋있다.
형 아니고 형님이야.
와, 근데 진짜 예상 못했어. 쉽지 않아. 오, 맞췄어, 왔어, 왔어.
어머.
작업실 가보고 싶대.
지민 생각이 많네요.
나는 우재가 어떤 생각인지 알 것 같아. 현실적인 것 같아.
하늘 씨다.
아, 나도 좀 무리를 해야겠다. 뭔가 매일 8시간 근무했었는데 여기 남자들한테 다 뺏길 것 같고.
아, 근데 지민 솔직히 좋아. 나 지민 매력 있어.
남자들한테 다 뺏길 것 같고.
매일 유지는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매일 그렇게 하기.
채은은 찬영한테 호기심이 있어요.
연차 당겨서 이탈리아 갔는데.
아, 연차를 이탈리아에서 했구나.
네.
현실적이네요.
Hey, Mrs. Hubert, you think that they should hang with us? Can't feel my music, we used to dance so the lonely.
지민에게는 우울한 밤이다.
Carried my bags out the door, lit that with a big hit a jig through the ash with the cash in the.
똑같이 말 많이 걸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고마워요, 지원 씨. 아, 진짜 매력 있다.
여기서 살 완전 많이 빠질 것 같아. 그치?
근데 저는 많이 먹고 있어.
많이 먹고 있어.
와중에 많이 먹고 있어.
어떻게 가지?
됐다. 알아냈고.
응? 진짜 밥을 하시네? <laughs> 언니 빨래바구니.
아, 대박이다. 정신이 없다.
우와, 이거 봐. 엄청 잘 지워졌어.
어, 그러네. 깨끗하긴 하다. 향도 포근해.
피부가 예민한 편인데 엄청 좋더라고.